안녕하세요. 첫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마이리틀플래너 고현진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이의 건강보험이라고도 불리울 정도로 우리와 밀접한 보험인 실비보험 청구 서류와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청구 방법을 정리해보자면 집에서도 쉽게 가능한 방법은 보험사 홈페이지 접수, 그 다음 모바일 어플 접수, 그 다음에 팩스 기기가 있다는 가정하에 팩스 접수가 있고, 이외에 방문 접수나 우편 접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많이 선호하시는 방법은 역시 모바일 어플을 통해 청구하는 방법이겠죠? 집에서도 간단하게 청구할 수 있으니까요. 이 모바일 청구라는 것은 각 회사의 어플을 다운받아 청구하시는 방법을 말합니다. 각 회사의 어플 말고도 요 근래에는 모든 회사 실비 청구에 대해서 단 하나의 어플로 청구할 수 있는 어플도 존재하니 참고하셔서 조금 더 편하신 방법으로 준비하시기 바랄게요. 우선 어플을 다운받아 주셨으면 공인인증서와 요새는 카카오톡으로도 인증서 발급이 가능하죠. 인증서로 로그인을 해주신 후에 어플 내에서 보험금 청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질병이나 상해 구분을 해주신 뒤에 서류를 사진으로 찍어서 올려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집에서도 청구가 완료됩니다. 이외에 서류를 준비하신 뒤에 집 근처 지점을 내방해서 청구를 하시는 방법도 있겠죠. 우선 청구를 진행하시기 위해서는 필요 서류가 존재하는데요. 모바일로 진행을 하시면 간단하게 사진을 찍어서 청구가 가능함은 물론 개인정보 동의서를 작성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집에서도 편하게 청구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홈페이지 접수입니다. 이 방법은 어플로 진행하시는 것과 다르게 청구서와 개인정보 동의서를 다운받아 주셔야 하는데요. 홈페이지 내에서 다운로드 하실 수 있도록 서류가 업로드 되어 있으니 다운받아서 작성을 하신 뒤에 실비 청구에 필요한 병원 서류를 함께 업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이외의 방법은 영상 더보기란에 연락처로 문의 남겨주시면 꼼꼼히 안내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청구 서류예요. 청구 서류는 안 그래도 복잡한데 통원치료와 입원치료로 필요 서류가 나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비 청구가 어렵다고 느껴지는 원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실비 보험인 만큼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은 역시 내가 낸 돈이 명시되어 있는 영수증이겠죠. 이에 진료비 영수증이 필수로 지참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신용카드 영수증은 진료 내용과 어떠한 치료를 받았는지 명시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신용카드 매출 전표를 제출하시면 안 되고요. 꼭 진료비 영수증으로 받으셔야 한답니다. 다음은 진단코드가 나와 있는 서류가 필요한데 통원 확인서, 진단서로 가능합니다. 이 서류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무료로 발급 가능한 서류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바로 약 처방을 받으실 때 받는 처방전인데요.
이 처방전은 약국 제출용 그리고 환자 보관용까지 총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만약 처방을 받으셔서 처방전을 받으신 후에 환자 보관용으로 코드가 나오도록 한 장 더 요청하시면 추가 금액을 부담하지 않고도 무료로 처방 코드 확인이 가능한 서류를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보장받기 위해서 가입한 실비보험에 대해서 추가 서류에 대해서 내 돈을 낸다는 게 굉장히 아까울 수가 있어요. 이런 방법을 꼭 참고하셔서 무료로 서류를 발급받으시면 되겠죠? 정리를 해보자면 병원에 방문하여 치료받은 내용인 통원치료의 경우 진료비 영수증, 진료비 세부 내역서, 그리고 환자 보관용 처방전으로 총 세 가지 병원 서류가 필요하고요. 추가적으로 입원이나 수술한 경우에는 입퇴원 확인서나 수술 확인서까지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팁을 드리자면 청구 기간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이천십오 년도 삼월 기준으로 청구 기간은 삼 년으로 바뀌었습니다. 보험사고 발생 후 치료받은 내용에 대해서 삼 년 이내에 청구가 가능하다는 거죠. 여기서 실비보험 가입 전에 진료를 받으신 내용은 가입 후에 실비 청구가 불가능하니 꼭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첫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가장 도움이 될 수 있는 주제가 무엇일까 고민하다가 실비보험 청구 방법과 서류를 주제로 첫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보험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보험 상담이나 기존 증권 분석, 비교 제안서 등등 궁금하신 점은 더보기란이나 댓글에 연락처를 남겨두었습니다. 이만 마치면서 마이리틀플래너 연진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